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카드캡터체리 추억열쇠 영상인데요. 오늘 카드캡터 추억열쇠 해볼 컨텐츠는 바로 기비가 예쁜 의상 뽑아가지고 한번 봐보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앞으로 카드캡터체리 추억열쇠 영상으로 찍을지 안 찍을지 한번 지켜봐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일단 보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주세요. 가볼게요. 기비가 예쁜 의상 뽑았습니다. 바, 바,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죠? 무슨 의상인지 알겠죠? 그 카드캡터체리 그 크로크 카드에서 칠 화에서 나오는 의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야, 예쁘죠? 기비가 미리 이렇게 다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의상도 많이 뽑아놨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으로 의상 영상으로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의상 영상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오늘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봉인 해제!
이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 괜찮죠? 오, 괜찮네요. 이거 괜찮죠? 앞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카드캡터체리 추억열쇠 오늘 카드캡터체리 의상 한번 봐봤습니다. 결과는 예쁘네요, 저. 여러분은 이 의상 뽑았나요? 한번 댓글 써주셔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셔야겠죠. 그럼 다음 카드캡터체리 추억열쇠 다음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안녕.